자, 유튜브 여러분들 어, 어서오세요. 구독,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색하죠? 오케이! 마블 떴어! 자, 이제 마블 떴고요. 자, 볼게요. 오늘부터 이제 수요일까지 하는 거고, 참여 방법 및 볼게. 플레이로 주사 획득. 한 판에, 한 판 하면 주사위 한 개, 아, 주사위래. 주사위 한 개 하고, 주사위 굴리면 한 개씩 차감. 최대 주사위 하루 여섯 개, 기본 주사위 세 개랑 에프씨 사용 시 최대 개수 세 개, 어? 야, 그럼 이거를 일 최대 여섯 개인데, 일단은 하루에 세 경기에서 세 판 돌릴 수 있고, 세 개를 더 돌리려면 에프씨를 사용해야 돼. 근데 에프씨는 캐시니까. 마블은 이호 형네 PC방이라고? 응, 망해. 자, 말판 보상. 도착한 말판에서 이제 해당 말판 보상 받는 거고, 완주 이벤트, 초청 경기, 시뮬레이션 사용 경기. 어, 뭐야, 잠깐만. 어? 그럼 이거, 그럼 이거 어떻게 경기해야 돼? 네, 호영님 들어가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초청 경기는 판수 안 들어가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리그? 컴퓨터랑 해야 되는 거지. 순경 아니면 컴퓨터. 점검 삼십 분 늘었다고. 아, 진짜 미친. 아니, 미친 새끼들 그거 왜? 아, 진짜 존나. 아니, 지금 프리토크 지금 세 시간 끌었으면 거의 진짜 유재석급이었다고. 지금 더 이상 끌 게 없어. 들어가진다고? 안 들어네. 일단 마블이나 볼게. 내가 원래 이거 근데 리그로 되는 거잖아. 리그로 되는 거지. 어, 지금 리그로 되는 거지. 리그로 되는 거니까 이거 알망대리 전혀 상관없고, 모바일 버전 안 되고, 어, 최대 주사위. 이거 근데 에프씨를 사용해야 돼서, 그 이거를 사용하는 게 난 건가? 아이템을 보자. 아이템을 보면은 이게 아이템이거든? 비피, 라이브, 여름방학, 백, 스페셜, 강화선수팩. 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만약에, 만약에 근데 이백오십 그거 에프씨 받는 그거 top class 사면은 좋은 거 같은데. 미션 클리어 하면 그지? 돌리는 게 나은 거 같은데? 마블은 이게 이득이 많이 돼요. 이게 별로 아닌 것 같아도 이게 하나하나 모이면은 들어가진다고? 자, 가봅시다. 일단, 오, 야, 뭐 나왔어. 마블 이벤트 해가지고 선수팩 포인트샵. 오, 이건 뭐지? 야, 포인트샵이 있네, 이거. 와, 이벤트 오죠? 이거 어떻게 모으는 거지, 선수팩은? 포인트 획득 방법이 PC방, 와, 요번에 개오진다. PC방에서 다섯 번 플레이하면은 개오지네, 이거. 이벤트. 와, 이거 사백 개 모으면은, 경기수 채우면은 교환 이벤트 해주는 거야. 개오진다. 이벤트 이것도 좋고. 프리미엄 PC방 혜택. 야, 오진다. PC방 요번에도 오진다. 사십 분, 팔십 분, 백이십 분, 두 시간. 야, 열 시간 접속하면 이거 주고. 야, 이번에 오진다, 이 이벤트. 누구누구 찾냐고? 지금 아까 그 다섯 명. 지금 이거 자네는 있어. 마블 이벤트 아까 봤고. 야, 이건 뭐야? 육십 분 버닝 이벤트 있대. 야, 이번 주네, 이번 주. 이번 주에 육십 분 버닝 있다. 와! 오진다. PC방 추가 두 시간에, 와! 야, 개오진다, 이. 와, 피방 대리 했으면, 아, 나 피방 대리 개이득이다. 와, 이번에, 이번에 또 이번 주말에 또 최소 백만 원. 야, 그냥 백만 원 두 시간이면 무조건 주네. 백만 원에 백, 백십오만 원은 무조건 이득. 와, 오진다, 오진다. 이벤트 했으니까 돈 오지게 벌고, 나이스. 어, 이벤트 대리 맡겨주신 분 진짜로, 알망 대리 맡겨주신 분 진짜 개이득이네. 오진다, 오진다. 십 이벤트는 존나 안 한다고? 주말에 주는 거, 이번 주말.